부친은 어떤 항렬자를 쓰십니까?
제 아버지는... 재판장님, 왜 제가 아닌 아버지의 항렬자를 물어보십니까? 딸은 출가 외인이라 풍산 류씨 가문의 대를 이을 수 없어서요.
아니,
재판장님, 저는 본 사건의 본질이 성차별이라고 생각합니다. 여성이기 때문에 항렬자를 쓰지 않을 것이라는 편견을 가진 재판장님께서 과연 본 사건의 본질을 공명정대하게 바라봐 주실 수 있을지 심히 우려됩니다. 제 이름 류재숙의 재는 풍산 류씨 26세 손임을 나타내는 항렬자입니다. 재판장님 성함에는 하자가 있으니 아마도 27세 손이신 것 같은데요. 맞습니까?
예, 맞습니다.
그렇다면 제가 재판장님의 숙모뻘인 셈이네요. 물론 저를 꼭 숙모라고 부르지는 않으셔도 됩니다. <laughs>